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트레이더 차트메이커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스킨앤스킨에 대한 매매 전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 제가 최근에 이 화장품 관련주들은 눈여겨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 중에서도 스킨앤스킨은 계속해서 제가 이 추세 전환 종목으로 놔뒀던 종목인데요. 오늘도 급등이 나오면서 1,400원 가격 이상까지 도달을 했습니다. 이제는 이 1,400원의 가격 앞전 매물을 소화했기 때문에 한번 내려오더라도 추가 상방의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스킨앤스킨이 앞으로의 상승이 나왔을 때에 우리가 목표가가 될 수 있는 자리뿐만 아니라 내려왔을 때의 저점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영상은 이슈나 뉴스 이런 부분들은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볼 수 있는 트레이더 관점에서 종목 소개 또는 분석을 해드리고 있고요. 당일 단기 매매처럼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은 실시간 수급과 빠른 대응이 필요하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최근 분석과 추천을 드렸던 그리드 위즈도 오늘 5%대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추세 전환 종목들 위주로 확인을 하신다라면 여러분들도 많은 수익을 좀 보실 수가 있을 건데요. 저는 중장기 관점이 아니라 단기 매매 또는 단기 스윙주 위주로 빠르면 하루에서 3일, 늦어도 1주에서 3주 안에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 위주로 분석 추천드릴 예정이니까 앞으로 도움이 되신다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스킨앤스킨이 상승이 나오는 이유가 올해 들어 화장품 수출 실적이 크게 늘어났다는 소식에 따른 건데요. 관세청에 따르면 1월부터 5월까지 화장품류 수출 금액이 40억 4천만 달러 이상까지 동년 대비 20%나 늘었기 때문이에요. 또 K뷰티에 아마존이 러브콜을 보내면서 수혜 기대감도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추가 상승 여력은 더 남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주봉상으로 보더라도 그동안의 하락세를 끝내고 지금까지 없었던 대량의 자금이 유입되면서 단기 고점에서부터의 하락하던 추세가 빠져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되돌림 자리에서 추가 상방의 흐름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스킨앤스킨 앞으로의 목표가가 될 수 있는 자리와 수익을 볼 수 있는 정확한 타점을 알아볼 건데, 본격적으로 스킨앤스킨 한번 살펴볼 건데, 이 녀석 제가 여러분들이 조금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매물대 라인을 그려놨습니다. 매물대 라인은 200원 단위의 지지와 저항 구간으로 나눠져 있다라고 체크해 보시면 초보자분들도 조금 쉽게 접근을 하실 수가 있을 건데요. 현재 1200원을 돌파하면서 상승했을 때 목표가가 될 수가 있는 자리가 1400원 가격이었고요. 이 구간이 돌파되고 안착한다라면 1600원, 1800원, 2000원 가격의 앞전 고점의 구간까지 순차적인 목표가를 잡아볼 수가 있는 거죠. 자, 반대로 1400원 도달 이후 1200원을 지켜주지 못하고 이탈이 나왔을 때에는 한 번 더 1000원과 800원 가격의 눌림목을 형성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야 되는데, 이 녀석은 1000원 가격 아래 구간부터 많은 매집 물량 이후에 눌림목을 만들면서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이 1000원 가격의 가격 방어가 단기적으로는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제가 보는 관점에서 현재가부터 이 1000원 가격까지는 분할 관점으로 모아가는 매매 전략도 충분히 가능한데요. 이 녀석은 추세를 높여주면서 급등의 추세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단기 매매 타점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이 5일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때문에 한번 내려왔다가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는 급등 패턴의 단기 매매 전략은 현재가부터 1200원 가격까지가 가장 좋은 단기 타점으로 볼 수가 있고요. 만약 이 구간이 이탈됐을 때에는 1000원 가격과 900원 가격 사이까지 내려왔다가 한 번 더 가격 방어를 통해서 되돌림이 나오는 시나리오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가격을 눌림목의 타점으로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 녀석 앞전 고점에서부터의 하락하던 추세가 이제 변경되었기 때문에 앞으로의 추가 상승 여력이 더 크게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내려온다라면 더 좋은 매수 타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탈이 됐을 때의 손절은 짧고 올라갔을 때의 기대 수익은 크게 볼 수 있는 만큼 앞으로의 상승력이 기대되는 종목 중에 한 종목이고요. 그래서 오늘은 스킨앤스킨에 대한 매매 전략을 살펴봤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